특이한 게 하나 있는데, 저는 출근하면 기본적인 거 문 열고 한 다음에 세수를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오토바이 한 4, 50분 타고 출퇴근을 하는데 호치민시가 이제 공기가 <laughs> 오염이 많이 돼가지고 먼지가 되게 막 얼굴이 많이 묻어요. 그러면 꼭 세수를 좀 해줘야 됩니다. 그럼 세수하고 이제 로션도 좀 바르고 그리고 이제 일을 하죠. 세수를 꼭 해줘야 됩니다.
제발 안녕해.
안녕해? 아니면 안녕해.
안녕해. 제발 안녕해.
좀 더 자유.
이거
물결. <laughs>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. 원하는 대로. 회. 회심의 미소를 띄우며. 원. 몰라.
Very good. Try.
남.
남이라 생각하지 말고 한베평화재단을 찾아오세요.
네, 4월에 저희 기사를 보고 연락이 온 거예요. 네, 안 그래도 베트남 문제에 관심이 많았는데 이런 걸 하다니. 그래서 감동을 하시고 전화를 주셔서 후원 안내를 해드렸어요. 그리고 나서 제가 이 얘기를 할 줄 알고 짜잔 이런 편지까지. 공공근로를 나가서 하신다고 하시고 거기서 받는 돈으로 당신의 최소한의 일상을 영위하면서 나머지 돈을 후원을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거기에도 감동을 받았고.
참전군인. 아마 모르실걸요? 우리 재단의 후원회원이 참전군인이 후원회원이라는 거를 모르실 것 같아요. 10년 후에 저희 빅피처는 재단의 후원회원이 참전군인이 절반 이상이 되는 거. 희망이자 목표. <laughs>
그 조의금을 보내주신 분 중에 통장 계좌에 참전군인 분이 계신 것 같아요. 뭐 백마, 고, 누구누구 이렇게 이름이 찍혀 있었는데, 참전군인 분도 이렇게 소식을 접하고 러너씨 마지막 가시는 길에 마음을 함께 해주시는구나 라는 걸 딱 알게 됐을 때 굉장히 마음이 짠했습니다.
단연 베트남에서 야반도주를 한 일이에요. 코로나 때문에 베트남에서 있다가 짐도 제대로 당연히 못 싸고 뭐 인사도 제대로 못하고 그날 밤 비행기를 급히 구해서 한국에 오긴 왔는데 체류가 이렇게 길어질 줄 몰랐고 앞으로도 언제 다시 갈 수 있을지 모르니까 이게 참 불안하기도 하고 걱정이 되기도 하고, 이제 짜노가 베트남에서 사업을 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, 저기에 내가 있었어야 되는데 이런 상상을 하기도 하고.
올해 사실 처음으로 이제 다른 선생님들 없이 몇 가지를 하게 됐잖아요. 제일 크게는 우다다다가 있을 것 같은데 뭔가 꾸준히 모이는 그거를 계속 진행해 나가는 거, 그리고 그거를 청년들이랑 같이 할 수 있는 게 되게 큰 일이었고 정말 즐겁고 늘 재밌었어요. 모임을 하는 것도 늘 재밌었고.
올해 러나 씨가 돌아가시고 나서 앞으로는 정말 생존자들이 없는 시대에도 이 베트남 민간인학살 문제 관련 여러 가지 일들이 잘 진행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정말 빨리 고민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, 10년 뒤에는 오히려 생존자들이 없어도, 생존자분들이 없어도 시민들이 좀 더 지금보다 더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있지 않을까.
10년 뒤 재단과 나는 제가 아마 실무에서는 그만두지 않을까? 나이가 나이인지라. <laughs> 이 재단이 베트남 전쟁이나 베트남 역사, 사회 이런 데를 연구하는 연구자를 지원하고, 그리고 청년들도 우리 재단에만 오면은 베트남과 네트워크가 돼서 자기 뜻을 펼칠 수 있고 여러 가지 활동을 할 수 있게 그런 물적인 토대 그리고 그런 놀이터가 될 수 있었으면.
한베평화재단의 지부를 <laughs> 만든다. 베트남은 다낭, 한국은 제주 만들어서 평화의 공간을 조성을 한다. 그 지부를 만들 때 만약에 2층 이상이면 반드시 엘리베이터가 있는 건물에다가 <laughs> 우리 4층이라서 엘리베이터 없어서 너무 힘들어요.
아, 진짜 무겁다.
원래 엘리베이터 그거 제 건데. <laughs> 저도 우리 재단도 베트남의 좀 전문가가 돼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혹은 좀 베트남에 대해서 뭔가를 떠올리는 사람이 바로 찾을 수 있는 게 나나 우리 재단이었으면 좋겠다.
지부로 가실 건가요?
지부 괜찮죠. <laughs> 저는 제주도, 제 이름이 백록담이니까.
다낭 지부? 제주도 지부?
<laughs> 한국에 계속 그 전쟁과 관련해서 기념을 하는 공간은 있지만 기억하는 공간은 늘 없잖아요. 10년 뒤에 재단이 전쟁을 기억하는 공간을 만들어내서 이제 견학을 기념을 하러 가는 곳이 아닌 기억을 하는 곳으로 몰려왔으면 좋겠다.
우리 평화기행 때 생존자 피해자분들이랑 막 헤어질 때 하는 인사 중에 하나 있거든요. 건강하세요 이건데 그거 우리 회원분들에게도 알려드리고 싶어요. 베트남어로 Chúc sức khỏe. 예.
고맙습니다.
고맙습니다.
쑥쑥해.